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통령 별장과 군사시설이 있어 일반인 출입이 금지됐던 거제 저도가 사십칠 년 만에 시범 개방됩니다.
남해군이 노량대교 개통 등으로 잊혀지고 있는 남해대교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재생사업을 추진합니다.
창원시 진해구에 들어서는 제이 신항이 정부 계획에 공식 반영됐습니다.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십삼조 원을 투입해 초대형 선박이 접안할 수 있는 스마트 녹색 항만을 조성합니다.
창원의 한 공원 묘역이 플라스틱 조화 조각을 비롯한 각종 쓰레기들을 방치해 성묘객들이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대통령 별장과 군사시설이 있어 출입이 통제됐던 거제섬 저도가 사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개방됩니다. 우선 오늘부터 일 년간 하루 육백 명을 대상으로 시범 개방에 들어가는데요. 부정석 기자가 저도에 다녀왔습니다.
경남 거제 공농항에서 뱃길로 십여 분, 금단의 섬 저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변을 따라 난 산책로를 걸으며 고즈넉한 바다 풍경을 감상하노라면 길은 어느새 소나무가 울창한 오르막길로 접어듭니다. 섬 정상의 전망대에 오르면 시원한 저도의 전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대지가 누워있는 모습이어서 저도로 이름 붙여진 이 섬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 년부터 군사시설로 쓰였고 천구백칠십이 년엔 대통령 별장인 청해대가 생기면서 사십칠 년간 출입이 통제돼 왔습니다.
아름다운 그런 곳이고 또 특별한 곳이어서 이런 곳을 대통령 혼자서 즐길 것이 아니라 대통령과 국민들이 함께 즐겨야겠다.
오늘부터 일 년간 시범 개방되는 저도는 축구장 여섯 개 크기인 사십삼만여 제곱미터로 섬 전체에 해송과 동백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스무 살 때 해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해녀 작업하러도 들어갔었고, 예, 그럴 때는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이 해군들한테 제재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개방은 하루 육백 명을 대상으로 오전과 오후 두 차례 이루어집니다. 관광객들은 한 시간 반 정도 저도에 머물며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지만 대통령 별장과 군사시설은 보안상의 이유로 개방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개방이 아니라 소유권 반환으로까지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서 저도가 완전한 우리 시민의 품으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런 계획들을 하나하나 추진해 갈 그런 계획입니다.
사십칠 년 만에 국민의 품으로 돌아온 저도. 정부와 관련 기관은 일 년간의 시범 개방을 거친 뒤 단계적으로 전면 개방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남해군의 주 관문이었던 남해대교는 노량대교와 창선 또 삼천포대교가 개통하면서 역사의 뒤편으로 잊혀지고 있습니다. 이에 남해군은 남해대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재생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관련된 추억의 자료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신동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남해대교 개통식. 박정희 대통령이 참석해 개통을 축하하고 다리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남해대교는 개통 이후 수학여행과 신혼여행지 등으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었고 다리를 전망하는 남해각 휴게소는 관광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남해각의 전문 사진사만 열아홉 명이 활동하며 여행객들의 추억을 사진으로 기록했습니다. 이십오 년 이상 사진사로 활동해온 박용길 씨에게 남해대교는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남해 대교를 건너면은 수명장수한다는 이런 또 유래를 자기네들이 뭐 어디서 듣고 어, 대교를 꼭 한 번씩 건넜어요. 그때 오는 관광객들은.
남해대교는 천구백칠십삼 년 개통 당시에는 동양에서 가장 큰 현수교였지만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현수교로 불립니다. 남해대교는 남해의 상징으로 귀향을 반기는 어머니의 다리였지만 차량 통행량이 줄면서 남해각 전망대는 문을 닫았습니다. 남해군은 도시재생사업을 통해 남해대교와 남해각 일대를 지역성과 역사성을 알리는 공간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당시의 추억이 담긴 사진과 영상, 그림, 문서, 물건, 이야기 등 다양한 자료를 수집합니다.
남해 각에다가 좀 이런 좀 전시를 해서 어, 어떤 예술과 어떤 우리의 현, 뭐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그런 이야기 공간으로 한번 만들고자 합니다.
선별된 자료는 전문가의 손길을 거쳐 다양한 방식으로 연출돼 내년 사월 개관하는 남해각 메모리얼 전시관에 활용됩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 빛이 발해가는 남해대교가 지난 역사를 추억하는 장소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면서 볼에 와닿는 공기가 차갑습니다. 오늘 외출하신다면 얇은 겉옷 하나 챙기시면 좋겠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십 도 이상 뚝 떨어집니다. 오늘 함양의 아침 기온 보시면 십삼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출근하실 때 짙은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오백 미터 내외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운전하실 때 안개등을 켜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높은 하늘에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공기질도 깨끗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은 선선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십칠 도, 함안 십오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밀양 이십구 도, 양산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십삼 도, 산청 십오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거창 이십칠 도, 합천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큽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창원시 진해구에 들어서는 제이 신항이 정부 계획에 공식 반영됐습니다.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십삼조 원을 투입해 초대형 선박이 접안할 수 있는 스마트 녹색 항만을 조성합니다. 보도에 이상훈 기자입니다.
미주와 아시아 항로의 주요 관문인 미국 롱비치 항만입니다. 대형 컨테이너 선박이 들어오자 크레인이 배에 실려있는 컨테이너를 들어서 자동으로 옮깁니다. 분속 백팔십 미터 속도로 이동 장비나 운반 차량에 실어주고 게이트까지 통과하도록 하는 무인화 시스템입니다. 관리 직원은 별도의 사무실에서 예외적인 상황만 간단히 챙기면 됩니다. 이번에 정부 계획에 공식 반영된 제이 신항은 이처럼 스마트 항만 개념을 도입합니다. 자동화된 항만 장비와 파이브지 통신을 이용해 실시간 정보 활용을 하고 최적의 물류 시스템을 구현한다는 겁니다.
첨단 기술이 적용된 터미널 운영 시스템이 구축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 경우 터미널의 하역 생산성 향상, 그리고 전체 시스템의 구축 및 운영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항만 장비의 불필요한 동작을 최소화시켜.
특히 항만의 미세먼지와 분진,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육상 전원 공급 설비를 설치해서 정박 중에 유해물질 배출을 줄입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이십일 선석 규모로 조성하기 때문에 경상남도는 건설과 첨단 기계 분야 등 여러 분야의 경제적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남 지역 건설업은 한 오조 원 정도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 정부와 지역 건설협회 등과 긴밀히 협조해서 경남 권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터미널 운영에 사천이백 명, 배후단지에 물류와 제조기업 쉰 곳 이상 입주하면 최소 이천오백 명의 고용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정부 계획에 반영된 제이 신항. 계획대로 이만 오천 티이유급 초대형 선박이 접안하는 메가포트로 조성되면 물동량 기준 세계 삼 위의 항만이 될 걸로 전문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
추석 연휴 동안 성묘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공원 묘역인데요. 창원의 한 공원 묘역이 플라스틱 조화 조각을 비롯한 쓰레기들을 방치해 성묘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많은 성묘객이 찾은 창원 시립상복공원. 묘역으로 가는 보도블럭 틈새에 잔디가 불쑥불쑥 튀어나와 있고 산책길 주변에는 쓰레기가 버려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 공원 주변으로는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플라스틱 조화를 비롯한 쓰레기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특히 조화는 플라스틱 등으로 만들어져 썩지 않아 태워야 하는데도 대부분 나무 주변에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생화를 소각해 퇴비로 만드는 과정에서 플라스틱 조화가 섞여 들어가 함께 버려졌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상을 모신 곳이 엉망으로 관리되자 성묘객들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풀이나 이런 것들 제초가 자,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고인을 모셔놓은 장소인데 주변 환경이 너무 어, 지저분해 보여서 성묘하는 입장에서 조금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상복공원 관리기관인 창원시설공단은 추석을 앞두고 특별 점검을 하겠다며 보도자료까지 냈지만 추석 연휴가 끝날 때까지 성묘객을 맞을 준비를 끝내지 못한 셈입니다. 공단 측은 추석을 앞두고 비 예보에 대비하느라 환경정비 작업을 미처 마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비가 일주일 동안 예보가 돼 있어서 저희가 이제 삼 일간 위에 이제 상복공원 위주로 정비를 하다 보니까 시민들한테 조금 불편을 끼쳐드린 것 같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창원시설공단은 상복공원 주변 환경정비를 오는 시월까지 끝낼 계획이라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를 열고 부마 민주항쟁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십일 일 차관회의를 통해 대통령령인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규정에 시월 십육일을 포함시켰습니다. 오늘 국무회의 심의가 통과되면 부마 항쟁일의 국가기념일 지정이 확정되고 오는 이십삼 일 개정안이 공시되는 것으로 공식 선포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지금의 장복터널이 개통되기 전까지는 마산과 진해를 잇던 유일한 길이 마진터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진터널 옆에는 여덟 명의 군인을 기리는 추모비가 있습니다. 과거 이곳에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다시 보는 경남에서 사십 년 전 천구백칠십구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수마가 할퀴고 간 피해 현장. 갑자기 몰아닥친 태풍 뷰디포의 영향으로 폭우가 쏟아진 남해안에서는 산사태와 하천 범람 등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집과 재산과 농경지까지 떠내려 보냈습니다. 자연의 시련에 우리는 지체 없이 대처해 나갔습니다. 피해를 복구하는 대역사가 군관민 합동으로 벌어졌습니다. 농민과 시민, 학생, 군인들이 한덩어리가 돼서 팔을 걷어붙이고 들판을 메웠으며.
투데이 경남입니다. 이천십구 충렬사 충무공 이순신 장군 추계 제향이 오늘 오전 열한 시 통영시 충렬사에서 봉행됩니다. 우리 아이 마음숲 놀이터 준공식이 오늘 오전 열한 시 밀양시 단장면 표충사 입구에서 열립니다. 진주시와 공군교육사령부의 상생발전 업무 협약식이 오늘 오전 진주시청에서 진행됩니다. 한국불교종단연합회의 자선바자회가 오늘과 내일 사천시 삼천포대교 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시내버스 불법 운행 여부를 두고 진주시와 부산교통이 대법원까지 간 법정 공방에서 진주시가 최종 승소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대법원 판결을 두고 진주시민행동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어 부산교통의 불법 운행을 즉각 중단 조치하고 강력하게 행정처분하라고 진주시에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진주시는 부산교통의 미인가 노선 운행에 대해 오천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고 유가보조금 환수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 지역 관광 분야 상생 협력을 위한 동남권 광역관광본부가 출범했습니다. 경부울은 어제 오후 부산 영도구 관광기업 지원센터에서 동남권 광역관광본부 개소식을 열고 수도권에 집중된 관광시장에 함께 대응하고 동남권 관광산업의 발전 방안도 모색할 계획입니다. 센터는 또 동남권 관광벨트 조성사업 용역을 주관하며 광역 관광상품의 개발과 관광개발 국비사업의 발굴, 공동 홍보와 마케팅 활동도 할 예정입니다.
창원지법 민사 오 부는 한국지엠 창원공장 사내협력업체 소속 비정규직 노동자 서른두 명이 한국지엠을 상대로 낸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스물아홉 명에 대해 정규직 지위를 인정하고 임금 일부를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비정규직 노동자의 근무 시간 등 근로조건의 설정 관리 방식이 직접 생산 공정과 다르지 않고 한국지엠 소속 근로자들과 하나의 작업 집단으로 구성돼 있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한국지엠 사업에 실질적으로 편입돼 있었다고 판시했습니다. 앞서 지난 팔월 인천지법에선 한국지엠 창원공장 비정규직 노동자 백다섯 명이 한국지엠을 상대로 낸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소송자에 대한 전원 승소 판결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과잉 생산에 따른 마늘 가격 하락으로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남해를 비롯한 국내 마늘 생산 농가들이 미국에 깐마늘을 수출합니다. 한국농산물냉장협회와 전국마늘조합장협의회는 국내 마늘 가격 안정화를 위해 새남해 농협에서 깐마늘 선적을 시작으로 내년 유월까지 깐마늘 오천 톤을 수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엔케이 경남은행이 올 하반기 신입행원 공개 채용에 들어갔지만 금융권 디지털 전환으로 채용 규모가 크게 축소될 전망입니다. 경남은행은 지난해 하반기 팔십여 명을 신규 채용했지만 올 하반기에는 그 절, 절반 수준인 사십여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은행권 비대면 서비스의 확대로 창구를 담당하는 직원은 줄어드는 대신 디지털 전문 인력은 점차 증대될 예정입니다.